들어오고 있잖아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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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 이제 한두 명씩 들어오고 있네요.
아, 너 하라고, 너. 너 하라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정음아, 너 마스크 쓰래. 너 마스크 쓰래.
형도 안 썼죠. 많이 들어와요, 사람들? 네.
지금? 지금 백사십 명 들어왔네.
백사십팔 명이 들어왔어요.
내 거 아니야, 너 거야. 오늘 이 한순간 너 거야.
지만 형 불러달라고.
어, 안녕하세요, 지만이 형.
지만 선배니까 약간
네, 지금 제가 들고 있습니다, 지만이 형. 어, 대만 이다월도 맞습니다. 어, 여기는 지금 중국인들 출입, 그 입국 금지시켜서 괜찮다고 하는데요. 지금 밥 먹고 지금 커피 한 잔 마시러 가고 있습니다. 어, 박병호 선수 모델이다. <clears throat> 아, 확진자 있는데 지금, 지금, 뭐지? 대만은 중국인들을 입국을 아예 금지시켜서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clears throat> 지금 스타벅스 찾아, 찾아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네, 정음이가 막내인데 지금 제가 들고 있어요. 건방진 박정음이. 지금 오늘 날씨 좋아요. 뭐 대만 날씨는 지금 이쪽 저희가 있는 쪽은 좀 산속이어가지고 많이 지금 좀 쌀쌀하기도 한데 날씨 좋아요. 주장 브이로그 안 봤어요. 캡틴 브이로그 안 봤습니다. 야, 박정음 일로 와. 박정음 일로 오라고. 너가 들라고 지금 형이 지금 팔 아프게 들어야 되겠니? 응, 대화 좀 해줘, 사람들하고.
뒤에서는
사람들하고 대화도 좀 하고.
이건 또 누굽니까?
이거. 몰라. 뭔지 몰라. 어, 박정음이 예전에 박
치진섬을 가보래요.
뭘까요? 야, 병원아, 너 섹시하래. 사람들이.
끊긴대요.
아, 끊기지.
어?
당연히. 당연히 끊기지.
음, 자, 다음에 만나요, 그럼. <laughs>
어.
어, 형 영화배우 같대요. 그냥 뭐.
역시. 정음이 형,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팬이에요.
캐슬민 형, 성민이 거 브이로그 보셨어요?
아니, 안 봤어. 안 봐. 그냥. 어? 뱅하? 뱅하가 뭐야?
병원 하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여기는 지금, 여기는 끊길 수밖에 없어요. 여기 인터넷 자체가 느려서. 야, 근데 야, 스타벅스 어디 있니? 어디까지 가야 돼?
카페 스텝 푸드.
위에 있나? 저거 그럼 반대쪽으로 나, 가야 될걸? 반대쪽으로 올라가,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푸드라고 돼 있잖아. 정훈이 왜 이렇게
뭐야, 정음이가 인기가 많아.
에,
어, 정음아.
예.
야, 너 하라고, 너. 너 하라고.
저만 나오면 재미없잖아요.
안녕.
스타벅스 달라라.
야, 야, 스타벅스가 어디 있어? 어?
이거 읽을 줄 알. C
간절음 일랜드.
C 일, 일 F
간절음 일랜드. 괜찮아요. 원래 직접 찾아가는 그게 있습니다.
D L F D F 뭐?
스타벅스 있다고 했습니다, 여기. 빰빰빰. <clears throat> 중국어를 하지 못하는데 읽어달라 그러면 어떻게 읽습니까? 이게 지금 저는 핸드폰이 아이폰이라서 빅 비스, 비스비인가 그게 없어요. 어, 여기는 지금 코로나 이거는 뭐라 해야 되지? 다 중국인들 이제 입국, 입국을 금지시켜가지고요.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오, 차다. 차다, 차다, 차다. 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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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오호호호, 찾았어. 나, 난 아이스 아메리카노지.
정음이네.
야, 박정음.
예.
인사해.
아, 사이즈 뭐야?
박정음이
그란데요, 벤티요?
역시 남자는 벤티 알겠나?
저는 톨 네?
안녕하세요. 이제, 이제, 이제 끊을게요. 나중에 다시 하겠습니다.